안녕.
안녕하세요.
신세계에 왔어요.
저는 뉴페이스
스포츠 몬스터. <laughs> 정정이들의 <laughs> 마지막 멤버.
정 마지막 정 정입니다. <laughs>
웃겨. 안녕. 이따 봐요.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어요.
신세계를 보여주고 끝내자.
정이야, 유정이.
여러분, 저희 지금 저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아니, 저게 말이 돼? 너무 멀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내거. 응.
맞아, 유정이.
오, 이제야 선명하네. 와, 너무 무서워.
음, 할 수 있어!
와, 와, <laughs> 너무 잘하네.
오! 뭐야, 왜 이렇게.
점프력을 키워야겠어.
어.
어, 다리 엄청 떨려.
다리가 엄청 떨리는데?
점프!
와. 아.
자, 앞으로 조금만 나와볼까요? 자, 준비됐으면 뛸게요. 하나, 둘, 셋, 점프!
어, 웃기다.
자, 쓰리, 투, 원, 점프! 자, 오, 사, 삼, 이, 일, 쓰리, 투, 원, 점프!
할 수 있어!
점프!
네,
아, 빨래, 빨래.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빨간색
완전 더워.
정정정
이걸 타는 거예요.
몇 단계 도전하실 건가요? 다들
너무
사 단계요.
사 단계요?
저 이 단계.
저는 일 단계요.
아니요, 사 단계.
이, <laughs> 이 단계요.
아, 안녕.
빠이빠이.
아,
아프나?
손 아플 것 같아. 아니, 진짜 잘 올라간다. 와, 씨. 아, 너무 멍 때려서 못 찍었어. <laughs> 네? <laughs> 와, 무서운데? 아, 너무 무서운데?
오.
아니, 올라가? 이 단계 한다 했는데? 어, 아니, X자를 안 했어.
내려.
아.
어, 저 사 단계까지.
언니 사 단계 갔다 왔어. 언니 사 단계 갔다 왔어.
거짓말.
진짜로.
아, 거짓말.
진짜야.
아, 거짓말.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어, 진짜 사 단계 갔다 왔어.
와. 뭐야, 진짜.
어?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도 여기 오세요.
스포츠몬스터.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끝. 뀨. 바이바이. 너무 매정하게 가버렸어.